안녕하세요. TG투자연구소 김 대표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늘 상한가 종목 동양에스텍에 대해 이야기해 볼 텐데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상단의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주가가 상한가까지 치솟으면서 투자자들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지금 들어가도 괜찮을까? 궁금해하실 분들 많을 겁니다. 먼저 최근 실적부터 간단히 정리해보겠습니다. 동양에스텍은 철강 가공과 유통을 주력으로 하는 회사입니다. 매출은 2천억 원대 규모지만 영업이익은 60억 원 안팎으로 크지 않습니다. 최근 몇 년간 실적이 정체돼 있고 수익성은 조금씩 줄어든 모습이에요. 아직 뚜렷한 turnaround 흐름은 보이지 않습니다. 밸류에이션을 보면 PER은 20배 정도, 업종 평균보다는 낮습니다. PBR은 0.3배 수준으로 자산 대비 주가는 저평가 구간에 있습니다. 배당도 연 2%대 후반이라 기본적인 안정성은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런데도 오늘 이렇게 급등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핵심은 바로 남북러 가스관 사업 테마입니다. 최근 이 사업이 다시 시장에서 부각되면서 철강 관련주들이 급등 랠리를 보였는데 동양에스텍이 대표 종목으로 꼽히면서 상한가까지 직행한 겁니다. 외국인 매수세도 강하게 들어왔고요. 관련 테마주에는 대동스틸, EM코리아 같은 종목이 있고 철강 쪽에서는 문배철강, 대호특수강 등도 같이 움직입니다. 자, 그럼 지금 투자해도 괜찮을까요? 보수적으로 보자면 조금 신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적이 받쳐주지 못하는 상황에서 테마만으로 급등했기 때문이죠. 단기적으로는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마 자체는 여전히 힘이 있습니다. 정책 기대감, 에너지 안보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철강 관련주들은 한동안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이미 상한가를 간 종목보다는 아직 크게 움직이지 않은 종목에 눈을 돌려야 한다는 겁니다. 저는 그 대안으로 대호특수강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호특수강은 철강 가공 전문 업체로 가스관 사업과도 연관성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최근 며칠 동안 급등이 없어서 부담이 덜합니다. 밸류에이션도 동종업체 대비 낮은 편이고 재무구조도 비교적 안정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차트로 보면 단기적으로 과열되지 않았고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조금씩 붙는 모습이 포착됩니다. 테마가 이어진다면 후발주로 주목받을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물론 리스크도 있습니다. 첫째, 실제로 가스관 사업이 얼마나 추진될지는 미지수입니다. 둘째, 철강 업황 자체가 경기 변동에 민감합니다. 셋째, 단순 테마만으로 움직이는 경우라면 변동성이 클 수 있습니다. 정리해드리면 이렇습니다. 동양에스텍은 오늘 테마주 급등으로 상한가를 갔습니다. 하지만 실적 기반의 상승은 아니기 때문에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관련 테마 안에서는 아직 과열되지 않은 대호특수강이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